오늘의 노동열사 시간입니다. 2021년 1월 8일 오늘은 택시노동자 이대건 노동열사가 돌아가신 날입니다. 그 기일을 맞이해서 택시노동자 이대건 열사의 생애에 대해서, 삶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이대건 열사는 우성택시 노동자로서 사업주의 단체협약 위반에 항의하여 1988년 1월 8일 분신 사망하신 분입니다. 당시 32세였습니다. 1988년이면 87년 노동자 대투쟁이 벌어진 그 다음 해입니다. 한창 민주노조가 만들어지던 시기였습니다. 그 당시 많은 택시 노동자들이 의용 노조였거나 또 노조가 없는 무노조였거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 자료를 보면, 민주택시 노조연맹 자료를 보면 우성택시 90여 조합원들은 1987년 11월 24일부터 임금 인상 등을 요구하며 24개 노동조합 노동자들과 연대 파업을 벌여왔는데 성과 없이 끝나자 1988년 1월 6일 파업 19일째에 임금 협상 조기 체결 및 단체협약 조항의 이행 등을 요구하며 파업을 벌였다. 그러나 회사 측은 여전히 교섭에 소극적이었고 노동조합 측의 요구사항도 들어주지 않았으며 노동조합의 양보만을 요구하였다. 뭐 지금하고 큰 차이가 없어 보이죠. 이러한 협상 과정을 지켜보던 이대건 열사는 분노를 참지 못하고 분신을 감행하면서 조속한 요구 사측에 추락 촉구했습니다. 평소 이대건 열사는 조합 활동을 열성적으로 해왔으며 파업 때에도 위인물, 벽보 제작 등을 도맡아 해오는 등 가장 가장 적극적으로 활동했습니다. 그리고 사경을 헤매는 가운데서도 회장에게 배가 고파서 죽도록 만들어 놓고 이제 와서 뭐하러 왔느냐, 보기 싫다, 당장 나가라. 이제 회장이 병원에 왔을 때 그렇게 외치며 분개했다고 합니다. 운명 직전까지 투쟁의 의지를 굽히지 않았다라고 전국 민주택시노동자연맹 자료에서는 밝히고 있습니다.
택시 노동자들의 장시간 저임금 이 조건은 33년이 지난 지금도 변하지 않고 있습니다. 열악한 노동환경, 민주노조 탄압이 지금도 지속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맞서서 노동자들이 투쟁해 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많은 택시 노동자들이 분신으로 항거했습니다. 전주의 택시 노동자 김재주 동지는 510일 동안 고공농성을 하기도 했습니다. 정말 장기, 우리나라 최장기 고공농성을 한 노동자도 역시 택시 노동자였습니다. 지금도 전국 곳곳에서 열악한 조건에서 택시 노동자들이 투쟁하면서 삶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 재난 시대를 맞이해서 더 어려운 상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1월 8일 33년 전 민주노조를 지키기 위해서 생존권을 사수하기 위해서 32살의 젊은 나이에 자신의 몸을 불살라 불꽃같이 사라졌던 산화한 이대건 노동열사를 다시 한번 추모합니다.